안녕하세요. 뇌질환 유단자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그 저의 전조 증상을 예로 전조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입원하고 나서 퇴원하고 집에서 일상생활로 돌아갔을 때 그 후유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집중치료실에 그 뇌질환으로 들어가서 입원을 한 경우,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는데 엄청나게 정신이 없습니다. 대학병원이어서 그런지 환자들도 너무 많았고요. 뭐 말 그대로 이십사 시간 심전도 검사, 심전도 검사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잘 때도 이걸 심전도 이게 안에 이걸 꽂고 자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뭐 엠알아이부터 씨티, 뇌파 검사, 약물 뭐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데 정신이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마비, 저, 저 딴에는 굉장히 큰 마비 증상이었고 굉장히 겁이 났었는데, 이제 집중치료시다 보니까 뇌출혈인 분도 많았고 의식이 없는 거죠. 같은 뇌질환이라도 저는 이제 편마비 뇌경색이고, 그 뇌출혈, 혈관이 좁은 데 가서 터진 출혈 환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옆에서 막 보호자들하고 그 막 흐느끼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 석션이라고 합니다. 온 전신이 이제 뇌출혈로 마비가 돼서 가래를 못 뱉어내야 숨을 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석션이라고 하는데, 그 석션을 꽂고 가래를 걸러내는 소리도 밤새도록 들었습니다. 물론 저도 잠은 안 왔죠. 안정제를 조, 조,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잠을 전혀 잘 수가 없었어요. 걱정이 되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메리츠라고 엄청나게 막 병원마다 손 막 세정하고 그런 규제가 심해서 그 보호자들도 출입이 아주 절제됐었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편마비가 와서 이제 응급조치를 하고, 그 병원에 빨리 가야 된다는 게, 골든아워 시간에 빨리 가야 된다는 게, 그렇게 그냥 저는 편마비가 왔어도 팔과 다리와 뭐 정신은 멀쩡했습니다. 깨어있는 상태로 뭐 전조 증상 전혀 모를 정도로 해서 의식은 있었는데도, 그러니 그 뇌출혈로 오는 분들과 보호자분들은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입원 끝나고 모든 검사가 끝나고 그 메리츠라는 그 병 때문에 엄청나게 그 막 너무 병원이 소란스럽고 막 언론이나 모든 나라 전체가 메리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서, 아, 이러느니 나 집에 가 있겠다, 집에서 하겠다고 이제 의사한테 의사 전달을 했죠. 그랬더니 의사가 흔쾌히 어, 뭐 괜찮다고 검사해보니 뭐 이 정도는 뭐 치료해보면 치료해서 집에서 재활하면서 하면 되겠다는 의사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반, 이제 아우, 전 가보겠다고 집으로 가겠다고 해서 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오게 돼서 이제 약을 처방전을 받고 그 처방된 약을 먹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평상시에 굉장히 건강했었고 그 정신적인 멘탈이 붕괴된 게 그것도 있지만 이거 마비가 왔으니 멘탈이 붕괴됐겠죠. 그게 제일 컸었고 특히 먹지 않던 약, 지금 생각해보면 혈전용해제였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저는 약을 평상시에 먹어보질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약을 먹는데 그거를 이제 내 몸이 이상하다는 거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 안이하게 그런 것도 있겠죠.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편마비가 왔는데 이제 약을 먹으니까 더 발전, 더 이게 더 뭐 출혈로 가지는 않겠지라는 아주 안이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평소와 똑같이 지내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들 오면 이제 술도 한잔 하려고 했고, 술도 이제 막 많이는 안 마-, 보통 이제 친구들 모이면 뭐 맥주하고 뭐 양, 뭐 소주를 조금 먹었는데 그거를 뭐 한 삼분의 일로 줄이면서 담배도 뭐 한 하루에 한 두 갑 켰던 것 같은데 한 바-, 반 갑에서 한 갑 정도 피면서, 근데 술을 먹으면 담배가 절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이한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물론 운동은 하루에 걷지도 않던 그, 그 동네에 이렇게 운동할 때 계속 걸었습니다. 뛰질 못하니까 막 편마비가 와서 지팡이를 짚고 걸을까 생각하다가 그건 나한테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할 바에야 내가 쓰러지더라도 내 힘으로 걸어서 운동을 하자 해서 사, 오 킬로미터씩 동네 그 주위를 걸었습니다. 산으로 해서. 독하게 걸었습니다. 굉장히 독하게 걸었죠. 머릿속에는 하얗죠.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이런 뇌질환, 편마비가 오거나 머리에 혈관이 막혀서 저같이 뇌경색을 앓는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항상 재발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불안, 초조, 그래서 계속 꾸준히 운동하고 규칙적인 식이요법과 그렇게 해도 멘탈은 정상적으로 도지 않았습니다. 그 심리 치료가 우선 첫째인 것 같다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리 치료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 자기가 내 주, 내가 지금 처한 환경이 일단 마비가 돼서 이 좌측손을 쓸 수가 없고 좌측 다리가 힘이 풀린 상태로 그냥 약간 질질 끄는 식으로 이렇게 걸음을 걸으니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일부러 사람 많은데 이렇게 걸으려고 여기서 이제 그 지하철역까지 한번 석스 걸어가 봤는데, 걸어가는 도중에 횡단보도 신호가 아슬아슬한 거예요. 뭐 한 사 초, 삼 초 이렇게 띠띠띠 하는데 거기를 평상시 같으면 뛰어갔을 텐데 저는 이제 이미 포기를 하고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삼, 사 초, 사, 오 초 남았을 때 이미 포기를 하고 지하도로 이제 내려가게 됐었어요. 지하도로 내려간 마음을 먹고 그 앞에 딱 서서 보고 있는데 지하도를 딱 내려가려고 딱 보는 순간 저도 몰랐던 그 뭐 어지러움증, 공황장애라고 하더군요. 공황장애 이런 게 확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곧 너무 가면 넘어질 것 같은 그 심리적인 압박. 그게 약을 먹어서 그런지 안 먹던 약을 먹어서 그런지 내가 뇌 한쪽이 이게 반쪽 마비가 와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오른쪽 그 뇌, 뇌세포가 일부 죽은 거를 엠알아이 사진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그걸 봐서 그런지 또 마비가 올 거라는 그 압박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지하도 곧 세 계단을 못 내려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생각하면서 어, 나 이거 못 내려가면 계속 못 내려갈 것 같아 하는 속마음으로 억지로 손을 짚고라도 내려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 계단의 그 손잡이를 짚었고 한 여섯 계단 정도 내려가려고 했을 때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막 어지럽고 막 숨도 못 쉴 것 같고 가슴이 막 터질 것 같고 이런 증상 처음이었습니다. 의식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포기를 하고 다시 손잡이를 잡고 위로 올라와서 횡단보도에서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더군요. 바꿔서 얘기하면 이 뇌질환에 한번 증상을 겪은 사람들은 엄청난 심리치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심리적인 압박, 재발이 된다는 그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약도 먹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안심이 되기도 했어요. 아버님이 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목욕탕에서 뇌출혈로 혈관이 터져서 지금 같은 병원에 입원하신 적이 있어서 그때는 아버님이 전혀 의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편마비에 미, 겨, 경미하다면 경미하다는 뇌경색이 왔긴 터지기 일보 직전이죠. 제가 혈압이 많았다면 아무래도 이제 뇌출혈로 갔겠죠. 가족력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압박도 있었겠습니다. 그래서 뇌경색이라는 그 병이, 이런 뇌질환이라는 병이 뇌출혈이나 뇌경색이나 지주막하 출혈이나 뭐 여러 가지 종류의 뇌질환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퇴원을 하고 나서는 그 심리치료가 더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거기에 대한 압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퇴원 후 이제 재활 운동하고 나의 이제 변화, 그러니까 술을 끊게 되는 계기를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